안녕. Technologists are always on the look for out for quantitative measures. 자, 우리 기술자들은 항상 뭐뭐를 찾아, 측정 가능한 척도를. 그러니까 그런 걸 상상하면 돼. 자, 돋보기. 기술자들이 돋보기를 들고 계속 측정 가능한 척도만 이렇게 계속 찾는 거지. 왜 그럴까? 왜 그렇게 목을 매달까? 왜 자꾸 그걸 찾으려 할까? Measurable inputs, 어, 측정 가능한 이 투입, 주입, 모델로의 그 컴퓨터의 그 모델이 있을 거 아니야? 그 모델한테 측정 가능한 어떤 데이터 값, 예를 들면 속도, 어, 물체의 속도나 아니면 생산량 같은 그런 측정 가능한 인풋이지. 그걸 모델한테 넣어. 그것들은 이렇게 인풋한테 넣는 그 그런 것들은 그들의 lifeblood야. 우리 기술자들의 생명줄이지. 막 이렇게 매다는 거야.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기술자들의 피에 막 측정 가능한 숫자들이 막 흐르는 거야. 그런 식으로 상상하면서 외워주면 돼. 자, 그리고 and like a social scientist, 사회학자들처럼. 사회학자들 뭐해? 분석하지. 예를 들면은 막 유아들의 어떤 그런 뭐 선호도 그런 것들을 사회학자들이 분석하잖아. 그래서 말하는 거야. 사회학자들처럼 기술자들은 필요로 해. 식별하는 걸, 주체적인 측정 척도를, 즉 proxy를. 그러니까 proxy가 무슨 말이겠어? 어떤 그러니까 어 proxy가 어떤 척도를 알아내는 거를 대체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발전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잖아. 그걸 발전하고 있는지를 수치화로 표현해 해주는 게 proxy인 거야. 대체 대체품인 거야. Proxy가. 알겠지? 그리고 그걸 식별하는 능력, 식별하는 걸 필요로 한다고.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기술자들이 어, 어떤 측정 가능한 척도 그런 걸 식별하고 그런 걸 활용할 수 있어야 발전할 거 아니냐 그 말이야. This need는 우리 technologist의 필요 for quantifiable 측정 가능한 proxy를 위한. 자꾸 말하지만 proxy는 뭐다? 대체하는 거라고. 뭐를? 우리가 발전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제대로 알 수가 없으니까 그거를 숫자로 이렇게 대체를 하는 거야. 측정 가능한 척도로 대체를 하는 거야. 그럼으로써 계속 측정하고 기준이 되는 거지, 우리 발전에. 대체, 대체해서 그런 정량화할 수 있는 proxy를 필요로 하지. 누가? 기술자들이. 그런 필요는 생산한다고. 편견을 뭐뭐를 향한 measuring things that are easy to 측정하기 쉬운 quantify 측정 정량화하다. 그게 수로 나타내기 쉬운 것들로 이렇게 그런 것들만 계속 측정하고 그런 것들만 우리 발전의 기준으로 삼고 그런 게 많, 많아지면 뭐 좋다 아니면 적으면 나쁘다 그렇게 하는데 그, 그렇게 측정하기 쉬운 것들만 계속 편향되게 만드는 거지. 어떤 게? 어떤 측정하려는 그 기술자들의 proxy를 필요로 하는 기술자들이 의 필요가 그게 편향을 만들어낸다고. 그런데 이제 그런 데가 많았으니까 편향 그런 편향이 어떻게 악영향을 끼치는지 알려주겠지. 이런 간단한 metrics, metrics, 척도는 can take us further away from the important goals. 자, 원래 우리가 뭐야? 목표가 뭐야? 우리가 발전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내려고 proxy를 이렇게 정한 거잖아. 근데 그 proxy가 지금 어때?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그 proxy가 어때? 간단하지. 심플한 proxy들만 우리가 proxy로 삼았지. 맞지? 심플한 것들만. 그런 것들이 우리를 중요한 목표로부터, 중요한 목표는 뭐겠어? 발전하는 거지. Assessing progress지. 그런 것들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할 수 있다고. 이런 간단한 기준 척도들은. 근데 그 중요한 목표가 어떤 목표냐? 우리가 정말로 신경 쓰는 우리가 정말로 신경 쓰는 예를 들자 예를 들어보자. 공부를 잘하고 싶어. 근데 그걸 그에 대한 proxy를 시간으로 두는 거야. 그래서 막 커피 마시고 잠 줄여가면서 시간을 계속 늘려. 왜? 시간은 측정하기 쉽잖아. 계속 늘려. 근데 공부할 때 어떻게? 집중도 안 해. 그냥 눈 뜨고 가만히 있어. 막 졸아. 그건 뭐야? 그게 바로 bias toward measuring things 그런 proxy잖아. 그게 우리 공부 실력, 우리가 정말 신경 쓰는 건 공부 실력이잖아. 우리가 발전해야 되는 건 공부 실력이고 가장 중요한 목표가 공부 실력을 늘리는 건데 그걸로부터 우리가 멀게 떨어지게 할 수 있다고. 그리고 그런 중요한 목표는 요구할지도 몰라. 복잡한 측정 척도를. 그러니까 공부 능력을 치- 키우고 싶어. 그런데 그런 측- 측정 청 그런 목표, 우리의 목표는 요구한다고. 뭘 요구해? 복잡한 거를. 예를 들어서 우리 뇌의 이 뉴런의 활성 전도나 정도나 아니면 우리 집중 정도 그런 걸 계속 그런 건 되게 표 어떻게 측정하기 어렵잖아. 막 뇌에다 뭐 이런저런 기계 꽂아서 겨우겨우 측정해야 되잖아. 그래서 복잡한 측정이나 측정 기준이나. 자, 여기서 해석 약간 주의해야 될 게, 멈춰봐. 이렇게 해석해야 돼. 그럼 복잡한 거, 복잡한 척도나 or be 아주 어렵거나 아마 불가능할지도 모르는 뭐하기에 reduce, 여기서 reduce는 제거하다가 아니라 뭐뭐에 한정하다야. 그래서 뭐뭐에 한정하기에 어려운 to 어떤 그 하나의 측정 척도로 한정하기 어려운 우리 important goals라고. 공부 공부 실력 늘리기가 목표야. important goals야. 근데 그거 막 하나의 한정에서 측정하기 어렵지. 시간, 뭐 푸, 문제 푸는 속도, 좀 그런 것들 중에 하나로만 한정해서 측정하기 어렵거나 불가능할 수 있다고.
그래서 할 수 있다고가 may라고. 할 수 있다고 may. 약한 추측 느낌이야. 그리고 우리가 불완전하거나 나쁜 proxy를 가지고 있으면 음, 여기서 나, 나쁜 proxy 음, 뭐 그래, 뭐 항상 그렇게 측정할 수 있는 그런 proxy가 아닌 거야. 어. 어느 날은 측정이 되는데 어느 날은 측정이 안 되는 그런 빵빵빵 proxy 나 공부 시간인데 무조건 공부 시간이라는 proxy, 그건 bad proxy지. 그래서 우리가 그런 proxy를 가지게 되면은 또 단점 얘기하는 거지. We can easily, 우리가 환상에 빠질 수 있어. 어떤 환상? 우리가 문제를 잘 해결하고 있다고. For a good end. 여기서 말하는 for a good end는 important goals랑 이어지는 거지. 그런 import 여기서 end는 목표야. 좋은 목표로 목표를 위해 우리가 계속해서 해결하고 있다는 환상을 만든다고. 막 새벽 밤새 가면서 공부 시간 막 계속 채워. 근데 씨발 한 게 아무것도 없어. 계속 쳐줘라. 그러면 음, 환영 계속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환영 만드는 거지. 아, 난 공부 시간 이렇게 했으니까 잘하고 있어. 음, 난 잘하고 있어. 그러면서 음, further away from the important goals, 그 중요한 목표로도 떨어지고 착각을 만든다고. 우리가 잘하고 있다. 해결하고 있다. 그 좋은 목표를 향해서 그것을 점점 이렇게 해결하고 있다. 야금야금 먹고 있다. 그렇게 환상을 만든다고. 뭐뭐 없이, 뭐 없이, 실제로 만드는 것 없이 그 진짜 진행, 진보, 뭐뭐를 향한 가치 있는 해결을 향한 진짜 진전을 만드는, 실질적으로 그렇게 만드는 거 없이 계속해서 환상을 가지게 된다고. 무슨 말이겠어? 공부 시간 존나 많은데 공부 능력은 안 늘어.
이것이 바로 여기서 solution solution 하잖아. 그거는 뭐야? 우리가 그 목표를 이루는 게 솔루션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어. 그래서 이렇게 공부 능력을 가치 있는 그 공부 능력을 그렇게 올리는 그런 가치 있는 일을 향한 진짜 발전을 실질적으로 만드는 거 없이 계속해서 우리가 환상에 빠지게 된다고. 그럴 수 있다고. Proxy의 어- 그 문제지. 이제 어떤 계속 말하잖아. 어, proxy의 문제가 뭐야? 여기서 우리를 우리의 발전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게 만드는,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계속 잘하고 있다고 환상을 가지게 만드는 그런 proxy의 문제는 어떤 결과를 야기한다. Results in 해서 technologist, 기술자들이 종종 대체한다고. Substitute는 대체하다야. 그리고 여기서 주의할 여기서 substitute before A 하면은 A를 B로 대체하는 거다. 앞에 오는 게 나중에 대체되는 거야. 대체품이 앞에 오는 게 대체품이야. 알겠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 대체품이니까 중요하잖아. 먼저 말하는 거지. 그래서 어떤 결과를 야기해? 이런 잘 proxy의 문제가 기술자들이 이 의미 있는 걸, 의미 있는 거, 우리의 발전, 우리의 진정, 진전, progress를 그냥 측정 가능한 걸로 막 바꿔버리는 거지. 뭐 말인지 알겠지? 여기서 추측할 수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뭐 어디 여기서는 아까 그, 그 족밥 측정할 만한, 응? 측정 족밥들로 simple proxy로 이렇게 한다 했잖아. 그게 what is measurable이고 what is meaningful은 우리의 발전, 공부 능력. 그래서 막 우리의 공부 능력을 향상시키는 그거가 그냥 시간으로 대체가 된다고. 시간이 아, 공부 능력 equal 시간 해서 시간으로 대체가 된다고.
그런 걸 기술자들이 자주 그런 식으로 잘못된 짓을 한다. 이해하면 되겠어. As the saying goes, 옛말에 있듯이 not everything that counts, 중요한 어떤 것이 can be counted, 측정되지 않을 수 있다. not이 부분 부정을 의미해서 모든 것이 모든 것이 그렇지 않을 수 있다. 그런 느낌으로 해석해주면 돼. 그래서 중요한 거 뭐겠어? 우리의 발전, 우리의 진전이 측정되지 힘들 수도 있다. 이게 무슨 말이야? The important goals 측정하기 힘들거나, 어? 계속 이게 똑같은 말이라고. 어. 근데 그게 측정 안 될 수도 있다고. 그리고 어떤 측정될 수 있는 게 항상 중요하진 않을 수 있다고. 무슨 소리인지 약간 느낌 이해가? 자, simple easy to quantify가 측정될 수 있는 게 오히려 우리가 이렇게 환상에 빠지고 발전 못하고 그렇게 된다는 뜻이잖아. 그래서 해석을 해보자면 여기 해석했으니까 여기 여기까지 해석했으니까 어떤 측정할 수 있는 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그래서 무슨 말이야? 시간은 측정이 되는데 시간보다 효율, 능률이 더 중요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야.